응,
소나무에 예쁜 버섯이 자랐습니다.
응,
이 보통 소나무에 나는 버섯은 다 식용이고 몸에도 좋은 것이라 하는데 혹시 모르기 때문에 이 소나무에 난 이 버섯이 식용인지 독성이 있는지 아시는 분들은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응. 아니, 아니, 그, 그 말씀도 안 해도 그냥 마, 말로 해비면 금방 답이 와비.
예.
나무 딱 사진 찍어가고 보내비든 보내비뭐. 그래놓고 딱 물어보면 바로 물어보라니까. 그럼 답이 바로 나와. 우리 여기도 뭐 턱을 가 왔는데 그렇게 돈 맞는가 싶어서 가 왔는데 뭐 해봐. 찍어가고 해봐라. 밝게 잘 찍히어?
예.
밝게 잘 찍히시면 그래.
예.
저,
앞에 버섯에 대해서 설명하고 계신 분은 자연인 삼백이십일 회 산청군편에 나오신 저희 작은 아버님 되십니다.
그걸 지금 바로 찾으면 바로 나오지.
예. 그러니까 할아버지 이게 귀한 버섯이라 이거네. 예.
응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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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이게 흔하지, 흔한 버섯은 아니라는 거네. 예. 흔한 버섯은 아니고. 예, 근데 버섯이 참 이쁩니다.
동그라미 이쁘게 나오잖아.
예, 이쁘고 참 이쁘네.
근데 그게, 거기, 버섯이, 어, 어, 그게, 그게 좋은 버섯이라 했어.
예. 근데 맛있게 보입니다, 버섯이. 예, 근데 좀 상황버섯처럼 뭐 상황버섯 같이 단단하진 않지만은 그래도 버섯이 단단합니다.
근데, 응, 나무.
예, 버섯이.
근데 그런 게 많이 없어.
예.
지금 뭐, 사가지고. 그 답을 딱 주는.